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는 오랫동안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빛을 발하는 귀한 결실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재물과 관계에서 막혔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새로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해도 마음처럼 성과가 보이지 않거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예. 음, 이번 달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물운을 높이는 방향과 관계를 풀어가는 지혜, 그리고 마음을 평안하게 지키는 실천 방법까지 모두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달의 운을 온전히 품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을 더욱 키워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먼저 칠십팔 년생 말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달은 겉으로 드러나는 움직임보다는 내면의 정리와 성찰이 더욱 중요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말띠는 본래 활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한 띠이지만 이번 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 빠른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게 하는 귀한 쉼표를 선물합니다. 특히 칠십팔 년생 말띠는 올 한 해 동안 많은 변화와 도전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달은 그 모든 노력이 조용히 열매로 익어가는 시기입니다. 마치 겨울 땅속에서 씨앗이 봄을 준비하듯이 지금의 고요함은 다가올 새해를 위한 소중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금껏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실질적인 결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성실하게 일하고 사람들을 배려해온 마음이 이제야 주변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말띠의 진가가 인정받으며 새로운 책임이나 역할이 자연스럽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업무 증가가 아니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성장의 기회이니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또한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화합의 기운이 흐르며 오랜만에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 동안의 경험을 차분히 정리하는 일입니다. 무엇을 이루었고 무엇을 배웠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이 새해의 방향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특성상 사람들과의 만남이 잦은데 이러한 자리를 소홀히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내년의 복을 미리 예약하는 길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쁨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밀린 대금이 들어오거나 보너스나 상여금처럼 정당한 대가를 받게 되는 기쁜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올 한 해 동안 성실히 노력한 결과이니 당연히 받아야 할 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 올 한 해 힘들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마음의 평안을 찾게 되어 잠도 깊이 들고 식사도 맛있게 하게 되는 좋은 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제안이나 초대를 받았을 때입니다. 연말이라고 해서 피곤하다는 이유로 모임을 거절하거나 제안을 미루면 큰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와 다른 새로운 분야의 사람들이나 처음 만나는 자리의 초대는 반드시 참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인연이 내년 한 해를 풍요롭게 만드는
귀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로운 공부나 배움의 기회가 생긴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작하세요. 지금 시작하는 씨앗이 내년 봄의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정리하려는 욕심입니다. 연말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마무리하려 하면 오히려 지치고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하나씩 차근차근 우선순위를 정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 과음이나 과식을 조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모임이 잦은 시기이지만 몸을 돌보는 마음을 잊지 않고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것이 새해를 건강하게 맞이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고 내면을 돌아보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특히 이번 달은 고요한 겨울 물처럼 표면은 잔잔하지만 깊은 곳에서는 새로운 에너지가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발하고 역동적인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이 차분한 물의 기운과 만나면 마치 뜨거운 쇠를 물에 담가 단련하듯 내면의 힘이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가 됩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이번 달 재물복은 급하게 드러나기보다는 차곡차곡 쌓이는 형태로 찾아옵니다. 물이 아래로 흘러 고이듯이 꾸준히 해온 일들의 결실이 조용히 모이는 구조입니다. 특히 올해 한 해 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들이 이번 달에 와서 비로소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감춰져 있던 가치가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해왔던 일이나 누군가를 위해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해서는 오래된 인연을 통해 새로운 기회가 생기거나 과거에 투자했던 시간과 에너지가 금전적 보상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돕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재물운을 높여주며 함께 나누는 마음이 더 큰 풍요를 불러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을 비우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했던 일들을 마음속으로 되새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 다가올 복을 맞이하는 준비가 됩니다. 또한 집안이나 일터의 공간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은 깨끗함을 좋아하기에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여유를 만들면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이달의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사람을 통해 뜻밖의 소식이나 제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제안은 당장 크게 보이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큰 가치로 자라날 씨앗과 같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많아지며 그 안정감이 일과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연말 분위기 속에서 작은 모임이나 식사 자리가 새로운 인연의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직관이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말띠는 본능적으로 기회를 알아보는 감각이 뛰어난데 이번 달은 물의 기운이 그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속에서 울림이 느껴진다면 그것이 바로 복의 신호입니다. 또한 주변에서 누군가 작은 부탁이나 도움을 청해올 때 그것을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이 큰 복으로 되돌아오는 계기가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하게 결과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스며들듯 작용하기에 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흐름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결정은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들은 후 차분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로 인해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몸이 건강해야 복도 받을 수 있으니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도 조급함보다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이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내려앉는 시기입니다. 추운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달은 표면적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새로운 생명의 씨앗이 준비되는 때입니다. 말띠는 원래 뜨겁고 활동적인 불의 기운을 지닌 띠로 언제나 앞으로 달려가는 열정이 넘치는 성품입니다. 그런데 이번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은 그동안 바쁘게 달려온 말띠에게 잠시 쉬어가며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마치 뜨거운 여름 햇살이 겨울 눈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듯 말띠의 열정이 차분함과 만나 새로운 형태의 지혜로 익어가는 달입니다. 특히 칠십팔 년생 말띠는 올해 나이로 마흔여덟을 맞이하셨는데 이 시기는 인생에서 참으로 깊은 성숙함이 완성되는 때입니다. 이번 십이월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흘려보냈던 작은 인연들이 다시 돌아와 예상치 못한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오래전 함께했던 동료나 친구, 혹은 잠시 스쳐 지나갔던 인연이 뜻밖의 제안이나 소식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말띠가 평소 사람들에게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성실한 모습이 시간이 지나 좋은 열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예상하지 못했던 소득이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이 달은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지난 한 해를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행동이 앞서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내면을 들여다보며 무엇이 진짜 소중한 것인지 깨닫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는 행위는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평소 고마웠지만 표현하지 못했던 분들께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것도 보이지 않는 복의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이번 십이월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화해와 이해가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동안 마음 한편에 응어리로 남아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말띠가 먼저 마음을 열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릴 때 더욱 빠르게 찾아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그동안 신경 쓰지 못했던 몸의 신호를 알아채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면서 기력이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법이니 이 달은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곧 미래를 준비하는 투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꿈을 꾸거나 직감적으로 끌리는 장소나 물건이 생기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직관이 뛰어난 띠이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그 신호를 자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 내면의 소리가 더욱 또렷하게 들리는 시기입니다. 갑자기 오래된 친구가 생각나거나 특정한 숫자나 색깔이 계속 눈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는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판단하지 말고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진짜 기회는 조급하지 않으며 차분히 다가올 때 더욱 단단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과거에 머물거나 후회하는 마음의 에너지를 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과거를 돌아보되 거기에 묶이지 않고 배움으로 승화시키는 지혜를 얻는 기회입니다. 말띠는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하기에 때로는 뒤돌아보지 않고 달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잠시 멈춰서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고 감사하는 시간이 오히려 앞으로 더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있어서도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내년을 위한 가장 현명한 준비입니다. 겨울나무가 겉으로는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봄을 준비하듯이 지금의 고요함이 곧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칠십팔 년생 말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이번 십이월은 참으로 의미 깊은 시기입니다. 한 해의 마무리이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전환의 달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물의 성질이 강하게 흐르는데 이는 마치 겨울 산사의 고요한 샘물처럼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정화하는 시간을 가져다 줍니다. 말띠는 본래 활발하고 따뜻한 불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열정에 차분함을 더해주어 지혜롭게 재물을 모으고 관리할 수 있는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칠십팔 년생 말띠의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바로 짙은 남색입니다. 남색은 깊은 밤하늘이나 고요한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색으로 마음의 안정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 남색은 말띠가 가진 본래의 열정을 차분하게 다스려주면서 동시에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중요한 금전거래나 사업 상담이 있을 때 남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지니고 있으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남색은 또한 내면의 지혜를 깨우는 색이기도 하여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투자를 고민할 때 올바른 판단을 내리도록 도와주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은색입니다. 은색은 겨울 새벽에 서리나 달빛을 담은 색으로 정화와 새로운 시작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은색은 지난 한 해 동안 쌓였던 재정적 불안이나 걱정을 깨끗이 씻어내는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흐르듯 은색은 막혔던 금전의 흐름을 다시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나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게 합니다. 특히 은색 액세서리나 장신구를 가까이 두면 귀인의 도움을 받거나 좋은 정보를 얻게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특별히 좋은 이유는 올해 뱀의 기운과 이번 달 쥐의 기운이 말띠의 본래 성향과 조화를 이루며 돈복을 높이는 구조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뱀은 지혜와 변화를 상징하고 쥐는 풍요와 저축의 의미를 담고 있어 이 두 기운이 만나는 십이월은 재물을 모으고 불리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사람들과 어울리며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런 따뜻한 마음이 오히려 더 큰 재물로 돌아오는 신기한 흐름이 펼쳐집니다. 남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예상치 못한 형태로 돌아오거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서 좋은 기회로 연결되는 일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재물운이 함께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함께 모여 식사를 하거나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단순한 정서적 위안을 넘어 실질적인 재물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달은 지출보다는 저축에 마음을 두는 것이 내년에 더 큰 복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선택이 됩니다. 물의 기운은 고이고 모이는 성질이 있기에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모아두면 그것이 마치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좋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남색과 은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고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현명한 선택을 해나가신다면 이번 십이월은 칠십팔 년생 말띠에게 한 해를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새해를 풍요롭게 시작할 수 있는 진정한 복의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팔 년생 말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따뜻한 느낌의 황색이나 갈색 계열의 도자기 그릇입니다. 이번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라 말띠가 가진 따뜻하고 활동적인 기운과 서로 맞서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럴 때 흙의 성질을 담은 도자기를 가까이 두면 물과 불 사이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에 차를 마시거나 밥을 담을 때 이런 그릇을 사용하면 예, 마음이 차분해지고 몸의 기운이 안정적으로 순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흙은 모든 것을 품고 키우는 성질이 있기에 말띠의 건강한 생명력을 지켜주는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두 번째는 작은 크기의 소나무나 측백나무 같은 푸른 식물을 실내에 두는 것입니다. 나무는 물을 흡수하고 자라는 성질이 있어 이번 달에 강한 물 기운을 부드럽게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푸른 잎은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말띠의 건강한 기운을 보호하고 몸 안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아침에 식물에 물을 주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겠다는 마음을 담으면은 더욱 좋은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작은 식물 하나가 공간의 기운을 바꾸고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의 마음까지 맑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천연 소금을 담은 작은 주머니를 베개 옆이나 침대 근처에 두는 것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막고 몸의 균형을 지켜주는 물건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할 때는 말띠가 가진 따뜻한 불의 성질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소금의 정화작용이 큰 힘이 됩니다. 잠들기 전에 소금 주머니를 손으로 살짝 쥐고 오늘 하루의 피로를 내려놓는다는 마음을 가지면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금은 작지만 강한 보호의 힘을 지닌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모두 말띠가 이번 십이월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물건을 단순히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곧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는 원래 밝고 생명력 넘치는 기운을 타고났기에 이번 달의 차가운 흐름 속에서도 자신만의 온기를 잃지 않고 주변을 따뜻하게 비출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다만 그 빛이 너무 강하면 스스로 지칠 수 있으니 적절히 쉬어가며 몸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